안녕하세요. 속보를 들고 찾아온 일 분 열매 앵커 열매둥이입니다. 사랑의 열매에서 정규직 공개 채용을 시작했다는 소식입니다. 우와! 이번 공개 채용 응시 일정은 삼월 십구일부터 사월 일일까지 진행되며 신입 직원의 경우 일반 전형과 장애인 보훈 제한 경쟁 전형으로 구분해서 채용하는데요. 모집 분야는 사업 및 경영 지원 직무가 있으며 일반 전형의 경우 중앙서울, 인천, 대전, 경기, 강원, 제주 등 총 아홉 개 지역에서 신입 직원 열여덟 명을 모집하고 장애인 보훈 제한 경쟁 전형의 경우 각 전형 별 한 명씩 채용 예정입니다. 특히 중앙회 디지털 혁신본부에서는 보안 직무, 아이티 운영 직무의 경력사원 세 명을 모집한다고 합니다. 아쉽지만 중복 지원은 불가하다고 하네요. 지원 자격 및 우대 조건, 전형 일정, 제출 서류, 임용 직급 등 자세한 정보는 사랑의열매 채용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공동모금 제도를 활용해 다양한 이해관계자들과 파트너십을 이루어 사회 변화를 추구하는 기관 사랑의 열매와 저 열매둥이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들어와 들어와. 이상 채용 속보를 가지고 온 열매둥이였습니다.